안녕하세요, 올로TV입니다. 저는 메가맨입니다. 이게 메가맨 X라는 맵인데, 네, 이거 저번에 실험으로 한번 해봤는데 렉이 좀 걸려서 네, 어쩔 수가 없었네요. 네, 보습은 메가맨에 어울리게, 네, 메가맨, 파란색 메가맨 얘로 바꿨습니다. 메가맨 이거는 제가 계속 할 건데, 이게 아니고, 일단 여러분이 원하는 스킨이 있다면, 네, 여러분이 추천해 주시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스킨은 저 마음에 드는 맵이, 오! 점프? 오! 전 점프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점프. 1인칭으로 점프하면 별거 없겠죠? 점프! 어휴, 점프가 되게 높게 되네. 이걸 했던 것 같은데, 네, 해볼게요. 제가 영어를 할 줄 모르는데, 아무래도 이거인 것 같죠? 저는, 빠르게 해야 되겠죠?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뭐 일단, 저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잘못될 일 없겠지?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이구. 오, 이거 내 초능력 기능 최고형이에요. 네. <laughs> 뭐 메가맨 엑스트라 맵인데 진짜 메가맨답게. 어이구. 오? 오, 띠용, 띠용. 보통 소닉 할 때, 제가 저번에 소닉 맵도 해봤거든요? 거기선 이렇게 하면, 어이구! 뭐야, 얘도 진짜? 오이! 얘도 소닉 맵이랑 비슷하네. 뭐야, 이거? TV인데? TV에게 광선총을 쏴! 예! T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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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V. <laughs> 근데 이거 여기 어떻게 하는 거지? 어우! 어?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떨어져? 떨어지는 말인가? 안녕! 여러분 안녕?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에? 어떻게 하란 말이야? 나보고 어떻게 하래! 여러분. 어? 진짜 이상해졌는데, 제가, 네, 조금 있다가, 제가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해볼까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방법을 조금 이따가 찾아서 올게요. 자, 그럼 다시 저는 시작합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셋, 뿅! 에이! 안녕하세요. 저는 메가맨 2입니다. 네, 아까 제가 사라졌었죠. 이게 바로 저의 초능력. 오이, 잘생긴 얼굴 좀 봐봐. 너무 예뻐. 오. 하지만 저는 죽지 않아. 오, 뭐야. 왜 이래? 잠깐만요. 잠깐만. 나 얘로 돼 있는데 왜 이렇게 돼 있어? 이거 잘못했어. 이거 잘못했어. 이거 잘못했어. 이거 제가 스킨 아까 바꾸려고 몰래 바꾸려고 했긴 한데. <laughs> 몰래 바꾸려서 해서 그런가? 내가 몰래 바꾸려서 해도 이거 아니죠. 일단 가볼게요. 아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번에는 거북이처럼 느리게 해볼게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뭐야. 오, 아까랑 똑같은 것 같은데. 어휴. 이렇게 해도 아무 소용도 없죠. 그러면 이렇게? 응? 아까랑 똑같잖아. 어이. 시작합니다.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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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오야, 이거 퀄리티 대박이다. 이거 뭐야? 오, 이거 우와, 이거 도망, 오이 오이, 따라따라따라. 뭐야? 아! 총알! 아, 살려줘! 아, 몰라! 무서워! 무서워! 아이! 아야! 어이! 아, 죽어버렸어. 그래. 나는 죽지 않는다. 너희들의 공격에도 소용없어. Oh yeah. 도망가, 그냥 도망가. 안 죽이고 그냥 도망가기. 이게 바로 비법이지. 얘네 공격도 안 하네. 좀 징그럽기만 할 뿐이지. 징그럽잖아. 자, 이제 무섭긴 한. 이거. 와, 이제. 어이, 잠깐. 어이, 잠깐. 아이. 아이고. 아, 이거 좀 어렵네. 어휴. 화면이 잘 안 보일 뿐이지. 나쁘지 않아요. 그냥 넘어가. 어이쿠. 그냥 넘어가. 얘랑 싸울 필요 없다. 그냥 넘어갈게. 안녕. 안녕. 어이구, 아야. 아니, 나 딴 데 보다가. 나 딴 데 보다. <laughs> 아이, 너 뭐야? 너 누구니? 응? 어? 어디야? 어? 아이, 나 왜 죽었어? 도망가!
이게 뭐야, 살려줘. 여러분, 저는 죽지 않아요. 아이, 저 재미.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나 땅에 내려온 거야? 아! 땅에 내려와서 아무것도 하는 게 아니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렇게 해서 이거 어때? 어이! 아이, 저 땅에 내려오기 비법이 돼버렸네. 야, 너니? 야, 나의 적은 어딨냐? 나의 적은 없다. 적은 없다. 어이구, 잠깐만. 어이구, 다행이다. 아, 잠깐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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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따따따 따라다 따따따라다 따따따 따따. 어이구. 야, 너희는 상관없다. 나는 내 생각대로 갈 것이다. 따따. 어이구. 어이. 어이. 모기 같은 애들, 나 모기 싫어하는데. 모기가 제일 싫어. 나 모기 무는 게 싫어. 아, 모벌레들. 아, 잠깐만. 어이, 뭐야. 잠깐만. 뭐야, 이거? 아유, 그냥 설명이 좀. 왜? 모기 같은 애들은 다 상관없어. 나 혼자 갈 거야. 아, 다음에 안 돼? 다음에 안 됐어? 다음에 안 됐어? 아, 다음에 안 됐어? 아, 진짜. 됐어. 갈래. 내가 갈게, 갈래. 뭐야, 탱크들은. 탱크 살려줘! 오이, 탱크! 오이, 탱크! 오이, 탱크! 오이! 탱크! 오이, 탱크! 오이, 탱크! 오이, 탱크! 아이고, 아이. 오이, 됐어. 와! 와, 나는 내가 아니었구나. 아, 나는 천재야! 오이도! 넘어가. <laughs> 그냥 넘어가. 그냥 넘어가! 그냥 넘어가! 그냥 넘어가! 여기서 어떻게 가라는 거야? 여기서 어떻게 가? 와, 거인이 쫓아와! 아, 진격이! 아, 거인이 쫓아와! 살려줘! 아니, 여기로 가면 어떻게 가라는 거야? 아, 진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저쪽인가? 저쪽 로켓이다! 그러면 그만 보니 저거 로켓이었네! 로켓에 탑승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로켓, 나 가만히 있었거든? 아, 진짜.
나 되게 힘들거든. 아, 나 너무 힘들어. 너 어떻게 해란 말이야. 뭐야, 저거. 잠깐만, 여기 건물들 다 모양이 있었네. 아, 너 시끄러워! 야, 내가 너 떨어뜨려버린다, 어? 조심해라. 아이고! 아, 내가 혼자서 떨어져 버려. 아, 여러분, 이거에 진짜 렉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왠지 제 생각에는 뭔가 무슨 지점 같은데요. 이거, 하! 여러분, 갑자기 생각났어요. 아, 이게 만약에, 이게 제가 이렇게 되잖아요. 제가 이렇게 점프가 되잖아요. 안녕, 약 올리지, 약 올리지. 약 안 올리구나. <laughs> 미안해. 이게 이렇게 시프트키 누르면 점프가 되니까, 만약에 이거 누르고, 이렇게, 이거 누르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제가 만약에 여기서, 어디 보자. 여기네. 여기가 제일 좋은 데네. 자, 저는 여기 있습니다. 호이! 호이! 아, 아까 됐는데. 여러분, 여기서 막힐 수는 없죠. 이 빙빙 도는 회오리 바람과 천이라고! 어디 갔어? 안녕. 나 먼저 갈게. 오! 근데 제가 무한이라 적혀있네요. 여기 밑 위에 보면. 여기 제가 클릭하는데요. 아, 진짜 짜증나. 아유! 방금 된 거 봤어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네요. 이쪽으로 저 노란색 점에 닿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 저게 우주선 입구 같아요. 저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아, 나 안 했거든. 짜증나. 짜증나. 처음부터 이게 무슨 일, 야, 짜증나. 야, 없애버려. 짜증나. 이런 녀석은 없애버려야 돼. 이런 나쁜, 뭐야. 뭐라고 하는데? 뭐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What? 뭐지? 네. 어? 아니, 누구세요? 아니, 누구세요? 이 이쁘장하게 생긴 여자 괴물이야? 어? 어? 뭐라고 하는데? 아, 일단 고맙습니다. 뭐라고 하네? 근데 전 영어를 할 줄 몰라요. 어이.
뭐야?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여러분, 저, 어이구! 날라갔어! 뭐가 된 거 같은데요? 원래 저기 가는 게 아니었는데, 뭐, 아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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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어이구. 근데 저는 영어를 할 줄 몰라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나중에 제가 여기 올 때는 제가 나중에 영어를 배워서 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뭐가 여기 문도 있고 또 문 있고 뭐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영어를 할 줄 몰라서 여기는 통과 못할 것 같고, 네, 영어 배웠을 때 제가 다시 이곳에 와서 게임을 연속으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좀 그러네요. 아, 너 왜 이래? 어? 아니야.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요. 아, 네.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호이, 호이, 호이. 난 2단 점프 가능하지.